안녕하세요. 윤언니 클래스입니다. 오늘은 놓쳐서는 안 될 갤러리 현대 오십 주년 특별전 이 부 소개합니다. 한국 실험미술의 거장들과 갤러리와 함께한 한국 작가 열여섯 명, 해외 작가 열세 명의 작품 칠십여 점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부의 주제는 단연코 한국 실험미술과 현대미술의 흐름이고요. 신관과 본관을 나누어 전시합니다. 신관에서는 현대미술사의 주요 흐름을 대표하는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재밌고 흥미를 끄는 작품들이 많았는데 촬영이 불가해서 홈페이지에서 사진 몇 장 가져왔습니다. 부산에 버려져 있는 폐선박의 잔해를 모아서 대형 작품을 설치했고요. 모니터 영상은 일본 가나자와의 어느 빈집과 한국의 자동화된 식물 공장을 교차시킨 것인데 굉장히 상징적이죠. 삼 곱하기 삼 인치 정사각형 나무판을 모아 커다란 달 항아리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나무판에는 한 문장으로 된 글귀를 담았는데요. 아이들의 그림은 작은 창이 된다. 사장이 착하면 직원도 착하다. 사랑은 바람으로 전해진다. 등의 글귀를 읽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방호복으로 만든 작품입니다. 크고 작은 흰 꽃이 숨을 쉬는 듯 보는 각도에 따라 달리 보입니다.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서 삶의 조건과 죽음의 순환을 뜻한다고 합니다. 이 작품은 조명과 거울을 이용해서 밤하늘의 별들을 표현한 건데요. 보는 순간 저절로 탄성이 나온 작품들 중 하나죠. 우주에서 별이 쏟아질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네온사인이 지그재그로 표현돼 있죠. 열두 개의 네온빛이 공간을 새롭게 정의한다는 뜻이고요. 이 작품은 토마스 스트루스가 갤러리 현대와 협업해서 북한을 방문하고 평양의 풍경을 포착한 사진입니다. 본관에서는 이승택, 곽덕준, 이강소 등 한국 실험미술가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역시 홈페이지에서 사진 몇 장 가져왔습니다. 이 작품은 쇠 막대기 표면에 종이를 감고 이걸 또 실로 감싸서 선과 점 형태를 만들었는데요. 그리고 전시장의 벽과 바닥, 천장을 이용해서 배열했죠. 기하학적 패턴의 막대가 전시장 전체로 확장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림 물감인데요. 그린 것과 그려진 것 사이의 차이, 이미지와 리얼리티의 문제를 보여준 작품입니다. 이미지는 이미지일 뿐이다. 그런 것 같죠? 자연의 돌멩이 두 개와 인공의 비디오를 같이 배치한 작품입니다. 박현기는 다양한 매체를 활용해서 여러 장르를 실험적으로 작업한 작가로 유명하죠.
제목을 안 봐도 느낌이 오죠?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이어온 대통령 시리즈의 대미를 장식한 작품인데요. 미국 대통령 선거 때마다 타임지 표지에 실린 당선자 얼굴과 자신의 얼굴을 합성해서 연출한 사진입니다. 작가는 세계와 나와의 관계가 결국은 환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드러내기 위한 거라고 설명합니다. 천에 주름을 만들어 물감을 뿌려 주름 흔적을 남기고 그걸 다시 팽팽하게 펴서 그림을 환영 자체로 다시 제시한 작품입니다. 그 외에도 이건용의 신체 드로잉과 관련한 기록 사진들을 함께 보는 재미가 있었는데요. 사진이 없어 올려드리질 못하네요. 한국의 실험미술이 어떻게 발전돼 왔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어 너무 좋고요. 또 설치미술은 사진이 아니라 그 공간에서 직접 봐야 제맛이잖아요. 갤러리 현대는 삼청동 갤러리 거리 초입에 있고요. 입장권은 무료입니다. 지하철 경복궁역 오 번 출구나 안국역 오 번 출구로 나가시면 육백 미터쯤 됩니다. 주차를 원하시면 가까운 국립현대미술관 유료 주차장에 가능하고요. 신관을 먼저 가셔야 본관을 갈 수 있습니다. 온라인 예약제로 운영되니까 꼭 예약하고 가세요. 우리나라 실험미술가 앞으로 현대미술사를 이끌어갈 현재 스타 작가들을 만나볼 수 있는 갤러리현대 개관 오십 주년 특별전 이 부 칠월 십이일까지 진행되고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